나는 고등학교 때 A와 B라는 친구와 함께 독서실을 다녔다. 그 독서실에는 우리만 사용할 수 있는 삼 인실이 있어서 A와 B가 다들 다른 반이었지만 학교가 끝나면 항상 독서실에 모여서 같이 공부를 했다. 그날도 나는 어김없이 학교가 끝나자마자 독서실에 갔다. 내가 제일 먼저 도착했을 거라 생각하고 삼 인실 방문을 열었는데 이미 A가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책상에 엎드려서 잠을 자고 있었다.
얘는 무슨 오자마자 잠을 자?
나는 A가 많이 피곤한 것 같아서 A를 깨우지 않고 옆에 앉아서 공부를 했다. 한 시간 정도가 지났을까? B가 아직도 독서실에 안 왔길래 마침 심심하기도 해서 복도로 나와 B에게 전화를 했다.
여보세요?
비야 언제 와?
나 뭐 좀 사야 해서 어디 좀 들렸다 가는 중이야.
응, 빨리 와. A가 계속 자고 있어서 나 심심해.
응, 근데 A가 거기 있다고?
응, 어젯밤에 뭘 했길래 아까부터 잠만 자네?
그런데 B가 이상한 말을 했다.
내가 지금 A랑 같이 있는데 무슨 소리야?
뭐? 네가 지금 A랑 같이 있다고?
응, 아무튼 우리 금방 갈게.
나는 B가 장난치는 줄 알고 전화를 끊자마자 다시 삼 인실 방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A가 없었다. 분명 방금까지도 엎드려서 자고 있었는데 말이다. A가 방을 나갔다 해도 내가 복도에서 통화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와 마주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나는 독서실에 혼자 있기 무서워서 독서실에서 나와 밖에서 애들이 오기만을 기다렸다. 잠시 뒤 정말 B가 A랑 같이 독서실에 왔다.
너 왜 밖에 있어?
얘들아, 나 귀신 본 것 같아.
나는 A와 B에게 방금까지 있었던 일을 말해줬다. 하지만 애들은 귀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방을 착각해서 잘못 들어간 것 같다고 했다. 그래서 나도 그런가 보다 하고 일단 애들과 함께 독서실로 들어갔다. 그런데 공부를 하는 동안 계속 찜찜한 느낌이 들었다. 다시 생각해봐도 아까 복도에서 통화할 때 삼 인실 방에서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결국 나는 너무 찜찜한 나머지 독서실 직원한테 가서 사정을 말한 다음 아까 내가 있던 복도 씨씨티비를 봤다. 역시나 그 방에 들어가고 나온 사람은 나밖에 없었다. 그 후 우리는 독서실 방을 옮겨야 했고 절대 그 독서실에 혼자 가지 않았다. 그때 내가 헛것을 본 거라고 넘기고 싶지만 한 시간가량을 그 여자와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날의 기억이 더 잊히지 않는다.